이렇게, 이렇게 하라는데 안 되냐 왜? 자, 디오야, 이거 니 거야, 니 거. 어, 이거 위험한 거. 오씨. 뽁뽁이랑 어, 어, 어. 딜리버리 노트 어쩌고 저쩌고. 알겠습니다. 짠. 디오의 심장사상충약입니다. 집에서 좀 케어를 해보려고 샀어요. 가격은 자막에 적어놓겠습니다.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서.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은 여기서 이 점 육에서 칠 점 오 킬로그램, 지금 디오가 이 점 육 킬로그램이 넘었거든요. 그래서 요걸로 구매를 했어요. 어디 보자, 이건 어떻게 까는 걸까요? 아, 이렇게 이렇게 열면 되는구나. 열면은 이렇게 해서 세 개 이렇게 스트롱 이렇게 날짜에 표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다음에 여기에 사용법, 까서 툭 누른 다음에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발라주면 되거든요. 그렇게 바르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아요. 그러면은 오늘 디오 일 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양이도 매달 이렇게 하나씩 해줘야 돼요. 그러므로 이것도 고양이 키우는 비용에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툭, 툭, 이렇게, 이렇게 하라는데 안 되냐 왜? 응? 어우씨, 생각보다 안 되는데? 나만 못하는 건가? 아, 어, 어, 아, 이렇게, 이렇게. 뒤쪽으로. 응, 요거는 이따 버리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일단 시킨 대로 이렇게 꼭 누른 다음에 일단 디오를 데려오겠습니다. 어이구, 할 때는 요 목 뒤쪽에다 해주는 게 좋거든요. 왜냐하면은 얘가 그루밍을 못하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너 이거 해야 돼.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이 정도면 다 돼. 됐어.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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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이렇게 삼 킬로그램 사백 킬로그램.